오늘은 종려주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의 첫째 날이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왜 종려주일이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종려나무 가지로 예수님을 환영했다 해서 종려주일입니다. 그래서 이 종려나무는 승리를 입성합니다. 왕이 승리하였을 때 모든 백성들이 그 가지를 들고 나와서 길에 펴며 또 이렇게 흔들면서 왕을 환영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모든 백성들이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그렇게 영접하였다는 것입니다. 승리의 왕이 오신다. 우리를 위하여서 승리하시는 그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메시아 왕국을 이루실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저 높은 곳에서 앉으셔서 다윗의 위에 앉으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지금 구원해 주십시오 하면서 호산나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 호산나라는 이 아람어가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이 호산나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하고 함께 있을 때 항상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인자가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면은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기움에 저희가 죽이기로 결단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 주어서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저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 말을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세 번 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유월절을 지키시려고 마지막 3년을 지내고 나서 이제 공생애를 지내고 나서 마지막 세 번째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월절이라는 이 명절은 아주 큰 명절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잖아요. 마지막 날 밤에 유월절 어린 양을 문설주에 그 피를 바르게 해서 죽음의 사자가 그들을 다 넘어가게 했지 않습니까? 그 처음 난 것들이 다 죽었어요. 가축도 죽고 아들도 죽고 딸도 죽고 처음 난 것은 다 하나님께서 가져가셨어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죽지 않는 방법이 문설주에 피를 발라가지고 죽음이 넘어갔다 해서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이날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유월절 어린 양으로 속죄하는 날이에요. 양을 잡아서 자기 죄를 사함받는 대속죄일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이 되면은 250만의 인파가 온 세계에서 유대인들이 다 예루살렘에 와서 어린 양으로 속죄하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속죄하는 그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에 이 참 25만 마리의 양이 죽는 그 속죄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피를 흘려 돌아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대속죄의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그 예수님이 무엇을 타고 올라가시냐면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백마를 타고 오셔도 모든 사람들이 환영을 하잖아요. 그분이 유대인의 왕이시니까, 만왕의 왕이시니까. 그런데 왜 예수님이 나귀를 타십니까? 이 나귀는 평화를 상징해요. 평화. 그래서 이 스가랴 9장 9절에 보면 스가랴 선지자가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시온의 딸들아 기뻐하라. 시온의 딸들아 크게 기뻐하라. 예루살렘의 딸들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를 베풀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평화의 왕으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데 이분이 바로 메시아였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었어요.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서 어린 양으로, 속죄 양으로 내어주신 날이 바로 유월절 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그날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려주일은 고난주간의 시작이에요. 여러분, 내일 월요일 둘째 날에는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내 아버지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그러나 너희들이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도다 하면서 성전을 아버지 집으로 깨끗이 청소하잖아요, 예수님이.
그리고 셋째 날에는 예루살렘 성을 내려다보면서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신 후에 40년 후에 예루살렘 성이 멸망하는 것을 예수님이 보셨어요. 그 모습을 보시면서 큰 심판이 그 백성들에게 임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시면서 하신 말씀이죠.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와 네 자손을 위하여 울라. 예루살렘의 여인들이 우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넷째 날에 이제 수요일 날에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얼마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이제 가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었고, 또 나사로의 집에 갔었죠. 베다니에 있는 마리아가 있는 집, 나사로가 있는 집. 그래서 마르다는 부엌에서 예수님을 대접하려고 음식을 준비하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릎 앞에 꿇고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죠. 그러다가 은혜를 받고 그 향유를 예수님의 발과 머리에 부으셔서 예수님의 장례를 먼저 하셨죠. 예수님께 향유를 드렸던 날이 바로 넷째 날입니다. 그리고 이 목요일 날에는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석을 가졌죠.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이 참 예수님의 이 행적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면 큰 은혜가 됩니다. 만찬 석상에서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주시면서 이것을 기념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내 몸이다. 마시고 먹으라. 그리고 만찬이 다 끝난 뒤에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섬겨주셨습니다. 종으로서 예수님이 그렇게 모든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셨고, 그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지요. 밤새도록 십자가를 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지요. 그리고 그 다음 날 새벽에 붙잡히시는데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게 되잖아요. 그래서 금요일 날은 예수님이 붙잡히셔서 신문을 받으시고 고난받는 날입니다. 갈보리 십자가에 참 달리시는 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이 길은 죽는 길입니다. 죽음의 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있어요. 그냥 예수님 오시니까 막 너무너무나 기쁘고 즐거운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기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 베드로와 요한을 불렀어요.
너는 이 벳바게라는 마을이 감람산에 있는데 입성을 앞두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그렇게 보내서 가면은 그 마을에 가면은 나귀가 있고 나귀 새끼가 있을 것이다. 그것을 풀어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인이 뭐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주인이 뭐라고 하면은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라. 그러면은 풀어줄 것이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가보니까 나귀가 있고 나귀 새끼가 있어요. 아, 예수님이 그것을 다 보고 계셨잖아요. 또 그 주인이 그것을 주님을 위하여 쓰도록 이렇게 예비해 놓은 것도 다 아셨잖아요. 나는 이 참 그 은혜스러운 것이 주님께서 쓰시겠다 하니까 그렇게 쓰임 받게 하려고 나귀와 나귀 새끼를 예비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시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또 쓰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 대속 사역에, 하나님의 구속 사역에 자기 집에 있는 나귀와 나귀 새끼를 드릴 수 있는 그 은혜를 이 주인이 차지하게 된 것이죠. 영원히 성경에 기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참 쓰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쓰임 받아야 돼요. 큰 영광입니다. 큰 은혜입니다. 이게 이 나귀도 참 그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 받았죠. 나귀가 뭔 고운 모양이 있습니까? 풍채가 있습니까? 백마 같으면 그래도 멋있잖아요. 근데 이 나귀가 예수님이 거기에 딱 타니까 얼마나 영광스러울까. 많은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치면서 환영하잖아요. 사실 나귀를 환영한 것은 아니죠. 예수님 환영한 거지요. 그게 쓰임 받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위하여서 예비하셨구나. 근데 그것을 안 선지자가 있습니다. 바로 스가랴 선지자예요. 구약의 스가랴 선지자가 아, 내 왕이 임하느니 그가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그것도 나귀가 아니고 나귀 새끼다. 나귀 새끼를 탄다는 것입니다. 사실 베드로와 요한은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왔잖아요. 여러분, 나귀가 얼마나 비쌉니까? 소만큼 비싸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나귀에 타시지 아니하고 나귀 새끼를 탔다라는 것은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 선지자 스가랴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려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탄 그 모습을 보고, 아, 하나님의 메시아가 우리의 왕이 입성하셨다. 그렇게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다윗의 자손이여, 저 높은 곳에 앉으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지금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크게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 49장에 보게 되면은 유다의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치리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기까지 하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메시아가 유다의 참 혈통을 통해서 나오잖아요. 그가 유대인의 왕이 되잖아요. 근데 11절에 보게 되면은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은 포도즙에 빨리로다. 여러분, 이 포도주는 피를 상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귀 위에 타셨는데 그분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분이 자기 옷을 포도주에 빤다. 또 포도즙에 빨리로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범벅이 된다는 거예요. 그 옷이 다 피범벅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피를 다 흘리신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왕이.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 오셔서 피를 흘리심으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무리들은 그것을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호산나! 지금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앞에서 끌고 뒤에서 따르면서 손에는 종려나무 가지, 승리의 그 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려주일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그 소리를 들으면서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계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호할 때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 자녀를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 가족을 구원해 주십시오. 간절한 그들의 호소를 들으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우리의 허물과 죄를 위하여서 찔림을 당하시고 가시의 면류관을 머리에 쓰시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제 너희의 죄를 위하여 내가 다 이루었다. 다 사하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우리는 이 예수님을 생각해야 됩니다. 이 사람을 보라라는 말이 있죠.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보라. 이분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에 보게 되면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드릴 때 그 나귀에 장작을 싣고 가잖아요. 번제에 쓸 나무를 싣고 가잖아요. 그때 이삭이 아브라함을 따라가면서, 모르겠어요. 이삭이 나귀를 탔는지 어떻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브라함에게 물었습니다. 번제에 쓸 나무는 있는데 하나님께 드릴 양은 어디 있습니까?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물었잖아요. 근데 자기가 어린 양인데 하나님께 드릴 제물인데 이삭이 그걸 몰랐겠습니까? 그때 아브라함이 그냥 임기응변으로 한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할 것이다. 어린 양을 예비할 것이다. 근데 모리아 산에 가서 이삭의 팔과 다리를 다 묶고 이제 번제로 드리려고 이제 칼로 죽여야 돼. 피를 흘려야 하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삭을 말리셨습니다. 이제야 내가 나를 사랑하는 줄을 내가 깨달았다. 그에게 손대지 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아신 거예요. 아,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내가 이제 깨달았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아들을 우리에게 그렇게 주신 거예요. 번제로 주신 거예요. 속죄 어린 양으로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주실 것입니다. 이삭과 아브라함과 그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을 제물로 주실 거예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을 시험한 거죠. 너는 나를 위하여서 내 아들을 그렇게 제물로 죽일 수가 있겠느냐.
여러분, 아들을 죽일 수 있겠습니까? 근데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드렸어요. 하나님 그 사랑을 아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하셨습니다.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될 것이다. 이삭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이 이 세상에 나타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많은 백성들이 나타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야 됩니까? 겸손의 왕이시기 때문에, 평화의 왕이시기 때문에 타는 것도 있지만은, 저는 이 모습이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가는 그 모습을 하나님이 미리 보여주신 거예요. 이 모리아산이 지금의 그 성전이 있는 곳이잖아요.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이 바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그곳이 바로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 갈보리 언덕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피를 흘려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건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번제술 나무를 치고 십자가에서 어린 양으로 속죄하여 죽는 그 자리입니다. 죽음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 너무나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게 죽어야 됩니까? 저는 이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다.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으니 우리가 그를 믿는 자마다 다 구원을 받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리들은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면서 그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저 높은 곳에 앉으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크게 소리를 지르니까 막 온 성에 250만의 인파가 모이니까 얼마나 그 외침이 막 소란스럽겠습니까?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막 승리의 함성이 들리니까 로마 군병들은 다 놀라 자빠졌지요. 거기에 있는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놀랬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불러서 조용히 하게 하라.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입이 나를 이렇게 찬양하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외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이 이 일을 돌들이 일어나서 소리지르게 할 것이다. 입이 없는 돌들이 일어나서 소리지르게 하고 찬양하게 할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아들이 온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서 피 흘려 죽으시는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인데 하나님이 그렇게 소리 지르지 않겠느냐? 하나님 그렇게 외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소리를 듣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가는 이 사건은 모든 사람들이 소리 질러야 된다. 모든 사람들이 알아야 된다. 온 세계 사람들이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대속죄의 어린 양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종려주일을 지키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이 사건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린 것과 같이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이 세상에 유월절 어린 양으로 입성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갈보리 언덕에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속죄양으로 죽으시는 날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종려주일을 기념하면서 이 예수님을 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을 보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려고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셨다는 것입니다. 나귀는 짐을 지는 거잖아요. 짐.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그 위에 타셨다는 것입니다. 제물로 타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주간을 이제 시작됩니다. 이 고난주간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의 행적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는 이제 예수님이 다 속하셨으니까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시길 바라고, 또 주님을 더욱 사랑하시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길 바라고, 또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셔서 이 예수님의 속죄의 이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외치시길 바랍니다. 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대속의 참 십자가에 피를 흘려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은혜가 나와 내 가족과 나의 모든 친지, 친구들에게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휴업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